자, 오늘 시간에는 순환기계의 구조와 기능에 대해서 배우겠어요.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워하시는 심장에 대해서 하실 거고요. 자, 요거는 이제 책 팔십육 페이지에서 팔십구 페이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 심장 어려워요. 어렵긴 하는데 여러분 시험에 이제 뭐 주로 나올 수 있는 것들만 좀 보고 넘어가시면 되겠고, 너무 깊게는 하지 마세요. 구조 정도만 좀 알고 계시면 돼요. 자, 우선은 순환기계의 종류 중에 우리가 지금 심장을 하는 거고요. 순환기계의 종류가 있었죠. 뭐 있었죠? 혈액이 있었어요. 그래서 전 시간에 혈압 배우셨고, 오늘 이제 심장 배우실 거고, 그 다음에 또 혈관, 림프관 이렇게 해서 순환기계의 사총사, 혈관, 심장, 혈관, 림프관 중에서 오늘은 심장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심장의 기능을 알고 계셔야 되겠죠? 심장은 끊임없는 펌프 작용으로 혈액을 어디로? 전신으로 박출해내는 역할을 하며, 정상인의 심장은 일 분에 몇 번 뛰는 거죠? 육십에서 백 회를 뜁니다. 그래서 요거를 우리는 맥박이라고 하죠. 맥박. 우리 맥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저 그림 잘 못 그려요. <laughs> 이렇게 있으면 여기 이렇게 심장이 있으면 요 심장이 쿵쿵쿵 뛰면서 이렇게 전신으로 혈액을 박출해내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로도 가고요. 여기로도 가고요. 그래서 이 심장을 기준으로 해서 혈액이 뺑뺑뺑뺑뺑 순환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복잡한 부분 나왔어요. 심장의 구조가 나왔습니다. 자, 자기 주먹만한 원뿔형의 폐와 원뿔형이에요. 우리 심장은요, 딱 내 주먹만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기 주먹만한 원뿔형으로 폐와 흉곽 사이인 왼쪽 흉부 제오 늑간 부위에 위치했어요. 아, 이런 거 모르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막 그렇게 깊이 있게 나오지는 않으니까. 그 다음에 심장 끝이 왼쪽 아래로 향하여 비스듬히 놓여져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심장은 이렇게 중심부에 있는데 심장 끝쪽이 약간 왼쪽으로 비스듬하게 치우쳐져 있어서 보통 심장은 왼쪽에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왼쪽으로 더 이렇게 치우쳐져 있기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심장을 둘러싸고 있는 혈관이 있는데요. 이 혈관은 여러분 좀 알아두셔야 돼요. 중요하니까 제가 별표 쳐놨어요. 심장을 둘러싸고 있는 관상동맥이라고 있습니다. 이 관자가 임금님이 쓰는 그 왕관의, 왕관을 뜻을 해, 왕관을 뜻해요. 그러니까 심장이, 어, 왕관을 쓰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해서 관상동맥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심장 주변에 있는 그 혈관을 관상동맥이라고 하겠고, 얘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심장의 근육에 영양소, 그러니까 산소, 를 공급하는 혈액을, 혈, 공급하는 혈액이 흐르고 심장벽 자체를 순환하는 혈관입니다. 그래서 관상동맥은 실질적으로 심장에다 영양소를 공급하는 대표적인 혈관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근육계에서 배우셨거든요. 심장은 근육으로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이걸 심근이라고 하겠고, 이 심근은 무늬가 있었죠. 무슨 무늬? 가로무늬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횡문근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면 이제 요거를 우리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는 근육. 심장은 알아서 뛰는 거지 내가 마음대로 조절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심장아 뛰어라, 심장아 멈춰라 한다고 해서 심장이 뛰고 멈추고 하는 게 아니고 심장은 알아서 자기가 박동을, 박동을 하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조절할 수 없다 해서 뭐라 하냐, 불수의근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걸 제가 다시 한번 언급한 거는 우리가 어디서 배웠죠? 근육기계 하실 때 배웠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언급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심근은 이렇게 근육, 심장은 근육으로 되어 있고요. 혈액을 박출해내는 펌프 작용, 작용에 적합하도록 매우 두꺼운 근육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심장은요, 두 개의 심방과 두 개의 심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심장 중격에 의하여 좌우로 완전히 분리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심장을 좀 그려볼게요. 자, 심장을 이렇게 그렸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심장을 놓고 볼 때는 요게 이제 사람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사람, 여기 사람이라고 했을 때, 자, 여기가 우리가 사람을 놓고 이렇게 눕혀놓고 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오른쪽, 오른쪽이고 여기는 왼쪽. 항상 환자를 놓고 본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심장이 있으면 심장은 방이 네 개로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오른 우자, 우, 그 다음에 여기는 좌 이렇게 부르거든요. 그래서 우좌로 분리고 위에를 방, 밑에를 실, 방, 실, 방실, 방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두 개의 심방과 두 개의 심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자, 오른쪽이니까 우심방, 여기는 왼쪽이니까 좌심방, 여기는 오른쪽 우심실, 우심, 아, 좌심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건 어렵지 않죠? 자, 그래서 두 개의 방과 두 개의 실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심장 중격에 의해서 좌우로 분리된다. 요 가운데가 심장 중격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가운데가 심장 중격입니다. 자, 심장 중격에 의해서 좌우로 완전히 분리되고, 자, 좌심실이 우심실에 비해 발달을 했대요. 좌심실이 우심실에 비해 발달했다. 그래서 이쪽이요, 여러분. 이쪽이 조금 더 이렇게 두꺼워요. 근육으로 되어 있는데 이쪽 좌측이 훨씬 더 두꺼워요. 두꺼운 이유가 뭐냐면 여기가 훨씬 더 발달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더 이렇게 두껍습니다. 우심실에 비해서 좌심실이 훨씬 더 발달했어요. 두꺼워요. 자, 좌심실이 우심실에 비해 발달한 이유는 산소가 풍부한 동맥혈을 대동맥을 통해 전신에 공급하는 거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좌심실에서 나가는, 어이구, 다 지워져 버렸네. <laughs> 좌심실에서 여러분 나가는 혈액이 훨씬 어디로 가냐? 우리 전신에다가 공급이 되는 거거든요. 좌심실에서 나가는 혈액이 전신으로 공급이 되기 때문에 여기가 훨씬 더 근육 운동을 많이 해요. 근육 운동을 많이 하고 펌프질도 많이 하기 때문에 우심실에 비해서 훨씬 더 발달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음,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구멍이 이제 뚫려 있거든요. 여기도 뚫려 있고 여기도 뚫려 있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가거든요. 자, 그러면 다리 지우고 다시 그리면 여기서 이렇게 이제 또 나가고요. 여기서도 이렇게 나가요. 이해하기 쉽게 좀 그렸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나가는데 좌심실에서 나가는 혈액이 어디로 가느냐? 우리 온몸을 다 순환할 수 있도록 여기서 혈액이 나가기 때문에 펌프질을 굉장히 세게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근육 운동을 정말 많이 해요. 그래서 우심실에 비해서 좌심실의 혈관벽이, 근육벽, 심장 근육의 벽이 훨씬 더 두껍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거를 우리는 이제 발달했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자, 보시면 좌심실이 우심실에 비해서 발달한 이유를 많이 물어봅니다. 이유는 산소가 풍부한 동맥혈을 대동맥을 통해 전신에 공급하기 때문에. 그냥 요것만이라도 기억하세요. 자, 전신에 혈액을 공급하기 위해서 온몸에 풍부한 산소가 있는 혈액을 전신에 공급하기 위해서 근육 운동을 굉장히 해요. 많이 해요. 펌프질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근육이 발달할 수밖에 없었어요. 자, 그래서 별표해놨죠? 심근의 두께가 좌심실, 우심실을 비교할 때 누가 더 두껍다? 좌심실이 두꺼운데 그 이유는 뭐죠? 좌심실은 혈액을 어디에 공급하죠? 전신, 우리 온몸에 공급하기 때문에 두꺼워요. 핵심 키워드는 이거니까 봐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네 개의 판막이 존재를 합니다. 자, 판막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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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존재를 하는데 네 개의 판막이 존재를 하는데 심실에서 심방 쪽으로 피가 역류하지 못하도록 하는 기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혈액은 위에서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고, 자, 여기에는 항상 이렇게 문이 있어요. 문이.
이렇게 문이 있어서 평소에는 문이 닫혀 있다가 혈액이 위에서 아래로 쭉 내려가잖아요. 그럼 이 문이 덜컥 하고 열려요. 이거를 우리는 판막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좌심방에도 판막이 있고 우심방과 우심실, 우심방, 우심실 사이에도 판막이 이렇게 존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는 닫혀 있다가 이제 피가 위에서 아래로 내려갈 때 덜컹 열리면서 이렇게 열려요. 그리고 얘가 피가 다시 거꾸로 역류하지 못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판막의 역할은요, 피가 역류하지 못하도록 하는 기능을 해요. 자, 그래서 이 판막은 여러분 여기 우심방에 있는 걸 뭐라 하느냐? 우심방 오른쪽이잖아요. 오른쪽은 글씨가 세 개잖아요. 그래서 얘를 뭐라 하냐? 삼천판. 삼천판. 요거 요거가 삼천판이에요. 삼천판. 그 다음에 왼쪽은 글씨가 두 개죠. 그래서 얘는 이천판 이렇게 얘기해요. 글씨 두 개, 이천판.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천판, 여기 이천판은 승모판이라고도 하는데 어디 좌심방과 좌심실 사이, 좌심방과 좌심실 사이에 있겠고, 그 다음에 삼천판은 어디 우심방과 우심실 사이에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판막이 두 개 더 존재를 하는데 대동맥 판막과 폐동맥 판막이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나가는 길을 우리가 뭐라 하느냐? 대동맥. 그 다음에 얘는 폐 동맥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문이 있어요. 여기도 판막이. 여기도 이렇게 판막이 있거든요. 여기도 이렇게 판막이 있고, 자, 그래서 여기에 판막을 이름 뭐라 하느냐? 대동맥 판막. 여기는 폐동맥 판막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심장에는 토탈 네 개의 판막이 있어요. 우심방과 우심실 사이에 삼천판, 좌심방과 좌심실 사이에 무슨 판? 이천판. 그 다음에 폐동맥에서 나가는 무슨 판막? 폐동맥에 위치한 폐동맥 판막, 대동맥에 위치한 대동맥 판막, 이렇게 해서 네 개의 판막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심장에는요, 전기가 나가는 버튼이 있다고 하는데 그걸 뭐냐냐, 동방결절이라고 해요. 전기 신호를 찌리릭 하고 주는 버튼이 하나 있어요. 그게 심장에 있거든요. 이거를 이름을 동방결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심방에 있는 것으로 심장의 규칙적인 박동, 우리 심장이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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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게 하는 전기 신호를 동방결절이라고 해요. 심장의 규칙적인 박동을 조절하는 기능을 하는 곳으로 육십에서 백 회분의 주기적인 박동을 만들어내는 곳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동방결절 우심방에 이렇게 위치해 있어요. 여기가 전기 충격을 지리릭 해서 찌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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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전기가 전기 신호를 주니까 우리 심장이 두근두근 두근 하고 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심장의, 어, 심장의 구조, 이거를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심장의 구조. 그래서 글과 여기 써져 있는 내용과 여러분들이 직접 그림을 그리면서 하시면 훨씬 이해가 빨리 되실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심장 그림은 여러분 이거거든요. 이건데 지금 제가 그린 그림이랑 좀 다르긴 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이해가 가기 쉽게 그린 것이고 실질적인 심장은 더욱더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우리가 배웠던 제일 중요한 부분만 한번 봐볼게요. 방실, 방실로 돼 있죠. 오른쪽, 여기가 오른쪽이고 여기가 왼쪽이에요. 자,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걸 우심방, 밑에 있는 거 우심실, 그 다음에 왼쪽에 있으면 좌심방, 좌심실, 우심방과 우심실 사이에 판막이 있었어요. 이 판막을 무슨 판막이라고 했죠? 삼천판. 그 다음에 여기 좌심방과 좌심실 사이에도 판막이 있는데 이거를 무슨 판막이라고 했죠? 여기서 판막 있잖아요. 이거를 왼쪽에 있는 판막은 이천판 이렇게 불렀어요. 그 다음에 이제 대동맥도 있고 폐동맥도 있고 보이시죠? 근데 제가 그린 그린 거랑은 달라요. 근데 요렇게 하시면은 훨씬 더 헷갈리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이 좀 쉽게 이해하시라고 요렇게 그림을 좀 그렸습니다. 그래서 요 그림으로 이해하시면 훨씬 더 쉬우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보시면 심장 순환을 볼게요. 심장 순환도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좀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몸을 순환하는 그 심장의 혈액 순환은요, 두 순환으로 나뉘어요. 두 가지 순환, 대순환과 소순환 두 가지로 나뉘거든요. 그런데 이 순환을 그대로 또 외우시게 되면은 여러분 힘들어서 저희 학생들과는 뭐라고 기억했냐면 동정을 잘 기억하세요 라고 했어요. 동정, 동정, 동정을 잘 기억하세요 라고 했거든요. 자, 우선은 심장 그림을 그릴게요. 자, 심장 그림 저랑 같이 그려보실게요, 여러분. 자, 심장이 요렇게 요렇게 있으면, 자, 요게 두 가지로 나뉘어졌어요. 이렇게 나뉘어졌죠? 그 다음에 어디가 두꺼워요? 여기가 이렇게 좀 두꺼운, 좀 두껍게 심장을 그립니다. 자, 두껍게 그리고 오른쪽이 어디예요? 오른쪽. 다음에 여기는 왼쪽. 이렇게 그리시고, 자, 그러면 여기는 우, 좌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방실, 방실, 방, 실, 방, 실. 그래서 여기는 우심방, 우심실, 좌심방, 좌심실. 이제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빵꾸 뚫을게요. 여기 구멍 뚫고, 여기도 구멍 뚫고, 여기도 구멍 뚫고, 여기도 구멍 뚫어요. 여기도 구멍 뚫고요. 여기도 구멍 뚫습니다.
자, 구멍 뚫고, 자, 우선은 여러분 우심방 우심실 나눴고 요 가운데를 뭐라 했죠? 중격. 중격이라고 했어요. 근데 뭐 중격은요, 크게 시험 문제에 잘 언급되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중격은 제가 뭐 중요하게 하진 않을게요. 그래서 요 심장을 가운데로 해서 딱 가르는 거를 중격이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우심실과 좌심실을 비교를 했을 때 어디가 더 두껍다? 좌심실이 더 두꺼워요. 이유가 뭐였죠? 좌심실에서 온몸 순환하는 혈액을 이 좌심실에서 펌프질하기 때문이다 라고 배우셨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는 판막이 존재를 했습니다. 판막이 존재를 했어요. 문이 있어요. 문, 판막. 문이 이렇게 있고 여기서도 이렇게 나가는 게 있고 여기에 이렇게 판막이 존재를 합니다. 자, 판막을 해, 존재를 해요. 자, 그래서 오른쪽 글씨 세 개니까 무슨 판? 삼, 첨, 판 있었죠? 그 다음에 글씨 두 개요. 이, 첨, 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의 역할은 뭐죠? 혈액의 역류를 방지하는 역할. 그 우리가 판막, 판막의 역할은 혈액의 역류. 그래서 혈액은 어떻게 내려온다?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는 역할. 여기서도 이렇게 해서 나가요. 혈액이. 혈액이 나가죠. 그래서 여기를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대동맥 안에 있는 무슨 판막? 대동맥 판, 어이구, 안 보이네. 대동맥 판막이라고 얘기하고, 여기는 폐동맥이니까 폐동맥에 있는 판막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심장의 구조는 이렇게 해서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고, 이제 순환을 한번 볼게요. 혈액이 순환을 해요. 처음에 먼저 여러분 대순환을 볼게요. 대순환은 체순환, 온몸 순환이라고 해요. 크게 돌아요. 어디를 크게 돌아? 우리 몸 전체를 크게 돌기 때문에 대순환이라고 해요. 그래서 요 대순환은 자 이제 그림으로 같이 갈게요. 시작을 하겠습니다. 좌심방에서 피가 내려와요. 좌심방에서 내려와서 어디로 나가겠죠? 대동맥을 걸쳐서 이렇게 나가서, 이게 사람 온몸이라고 할게요. 사람 온몸을 걸칩니다. 온몸을 걸쳐서 다시 어디로 들어가느냐? 대정맥으로 슉 들어갑니다. 대정맥. 그래서 여러분 여기가 대정맥이에요. 그래서 대정맥을 걸쳐 어디로 들어가요? 우심방으로 쏙 들어가요. 요거를 우리는 요렇게 도는 거를 대순환이라고 해요. 대순환. 그래서 보면 제가 동정을 기억하시라 했죠. 동정, 대동맥 넘어가서 대정맥. 그래서 대동정 이렇게 하면 무슨 순환? 대동정. 자, 대동정 하면은 대동정. 그래서 좌대동정 이렇게 기억하세요. 좌대동정 이렇게 하면 무슨 순환? 대순환이 됩니다. 온몸을 순환하는 대동정. 자, 그 다음에 소순환이 있어요. 소순환은요, 폐순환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대순환 같은 경우에는 우리 온몸을 걸쳐서 피가 돌아갔잖아요. 그런데 소순환은 폐만 걸쳐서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폐동정을 한번 볼게요. 폐동정 같은 경우 소순환, 폐순환은요. 자, 우심방에서 어디로 내려가요? 우심실로 내려가요. 우심실 다음에 폐동맥 걸쳐가지고 폐동맥 걸쳐서 사람의 폐, 사람의 폐, 여기. 여기 사람 폐라고 할게요. 폐를 걸쳐서 다시 어디로 들어가요? 자, 동정이죠. 폐, 동맥, 폐, 정맥으로 들어가서 좌심방으로 슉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폐, 정맥. 그래서 여기도 동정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우폐동정 이렇게 기억하세요. 우폐동정, 우폐동정. 그래서 우폐동정, 그래서 우폐동정차 이렇게 기억하셔도 되겠고, 여러분 동정만 기억하셔도 돼요. 그래서 동정 이렇게 되었죠. 그래서 동맥, 동맥은 통로예요. 나가는 혈액이 나가는 통맥이 통. 통로가 되겠고, 그다음에 정맥은 들어오는 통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대동맥을 통해서 혈액이 나가서 온몸을 거친 다음에 다시 어디로 들어가죠? 다시 우리가 대정맥을 통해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우심실에서 폐동맥을 걸쳐 나간 혈액이 우리가 폐를 걸친 다음에 다시 좌심방으로 폐정맥을 걸쳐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 동정을 좀 잘 기억하시면 순환에 대해서 배우실 수가 있겠고, 어, 제가 심장 순환에 대해서만 여러분 따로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 거기 이제 그 컨텐츠 보시면은 더 정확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대순환과 소순환은 여러분 머릿속에 동정만 있으면 돼요. 그리고 동정만 있으면 되겠고, 이 대순환은 우리 온몸을 걸치는 순환이고, 그 다음에 소순환은 어디만? 폐만 걸치는 순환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우심방과 우심실, 대정맥, 폐동맥은 정맥혈이 지나가요. 정맥혈. 그래서 우심방, 우심실, 그 다음에 우리가 대정맥, 그 다음에 폐동맥 한쪽이죠. 이 한쪽. 이 한쪽은요, 정맥혈이 지나갑니다. 정맥혈. 더러운 피, 이산화탄소가 많은 더러운 피가 지나가고, 그 다음에 좌심방, 좌심실, 그 다음에 폐정맥, 폐, 좌심방, 좌심실, 폐정맥, 그 다음에 여기 대동맥 있죠. 이 대동맥, 그 다음에 간동맥은 동맥혈이 지나가요. 동맥혈, 깨끗한 피가 지나간다. 이렇게 보고 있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크게 어, 심장에서는요, 이 심장의 구조 여기와 그 다음에 심장의 순환 부분을 좀 잘 알고 계시면 문제는 좀 수월하게 푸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막 그렇게 깊이 있는 문제는 나오는 곳은 아니니까 너무 깊이까지 공부를 하실 필요는 없는 곳이라고 저도 보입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문제풀이를 한번 같이 봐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